매일 10분 생존 주식 공부 콕스톡 TV 출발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박스권을 돌파하는 신고가 단타 검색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 일정한 범위 내에서 움직이다가 갑자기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가 급등하면서 일정한 범위, 주가 범위, 즉 박스권을 돌파해내는 검색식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기간 내 주가 변동폭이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박스권 돌파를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 검색식을 이것저것 만들어 봤지만 잘 이해도 안되고 수익도 안나고 또 어떤 비법이 있나 이곳저곳 기웃기웃 하셨던 적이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조건 검색식은 정확하게 이해하고 원리를 알아야 검색이 되었을 때 바로 이어서 매매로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또 주가가 어떻게 형성될지 정확하게 예측을 하고 이해를 하셔야 실제 매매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대략적인 설명을 드리고 처음부터 조건 검색식 설정하는 요령까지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실제적으로 단타에 제대로 써먹을 수 있고 본인 스스로도 완벽하게 내용을 숙지할 수 있는 박스권 돌파 신고가 검색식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대충 대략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 오늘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이렇게 종목이 뜨는데요. 미래컴퍼니 상한가 간 종목도 있고요. WSI 19% 오른 종목도 있고, 한농화성 19%, 명신산업 이렇게 박스권을 다 돌파한 파워로직, 센트랄 오텍, YGN 엔터테인먼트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요. 대략 이렇게 박스권을 돌파하는 그런 검색식입니다. 미래컴퍼니로 한번, 상한가 종목인 미래컴퍼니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이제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고 있죠. 박스권을 그리는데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지금 상한가가 나온 그런 모양인데요. 요 박스권을 돌파할 때 돌파하는 검색식 만들어 볼 텐데, 요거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주가 변동폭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주가 변동폭, 지금 20분간, 지금 여기가 먼저 세워봤는데 이게 딱 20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딱 20개입니다. 20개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딱 20개인데 고가와 최고가 그리고 최저가 여기에 범위를 뜻하는 겁니다. 최고와 최저 이 부분이 30% 이하여야 한다라는 조건이 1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조건은 종가 대 종가, 종가의 변동폭을 뜻합니다. 지금은 윗꼬리까지 다 포함을 했던 거고요. 종가와 종가는 요 봉의 종가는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의 종가는 이 아랫부분입니다. 그래서 제일 종가의 변동폭, 그래서 가장 컸던 종가의 변동폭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종가 맨 위에 있는 게 요게 종가가 이렇게 되고요. 또 제일 아래에 있는 종가, 결국에는 이 첫 번째 봉에 다 포함이 되겠네요. 이 첫 번째 봉에 포함이 될 텐데 이 부분이 15% 이내, 15% 이내가 되겠습니다. 네, 요 봉을 봤더니 1월 31일 미래컴퍼니 시가가 0.24였고요. 종가가 14.73, 결국에는 15% 범위 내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가와 종가의 범위는 15%, 그리고 최고 고가와 최저가의 폭은 30%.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윗꼬리, 맨 윗꼬리랑 맨 아랫꼬리는 요 부분은 30% 이내, 그리고 이 종가와 종가, 여기에서는 종가가 이 봉이 제일 큰 거에서 요 다 포함이 됐는데요. 만약에 이거를 뺀다 그러면 여기에 종가와 여기 종가 제일 높죠. 그리고 이 아랫부분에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이 정도의 가장 어쨌든 제일 아랫부분의 종가, 눈대중으로 보니까 뭐가 정확한지 정확하게 모르는데요. 그래서 이 범위 내에 든 거, 그러니까 윗꼬리를 제외한 종가 대 종가, 여기 시가로 표현인데 빨간 봉 위에, 그리고 종가면 이제 파란 봉은 아랫부분, 빨간 봉은 윗부분, 빨간 봉은 윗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대략적으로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하시 편하라고. 그래서 이 박스권 내를 윗꼬리와 아랫꼬리, 그리고 음봉인 경우에는 종가니가 아래, 양봉인 경우에는 빨간색, 빨간색의 제일 윗부분, 파란색의 제일 아랫부분이 15% 이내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렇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검색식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조건은 세 번째, 네 번째가만 종목 드리고 실적으로 이걸 다 지우고 설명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종 종가 대비 영봉종 시가 등락률 7% 이하, 요 얘기는 너무 갭상승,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요 갭상승이 오늘 3%였는데요. 이렇게 7%로 떠서 떨어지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요 조건을 빼고 세 번째 조건을 빼고 검색을 해봤더니 무링 페이퍼가 나왔네요. 요거는 어떻습니까? 29%에 시작을 했죠. 그래서 쭉 9%까지 떨어졌습니다. 만약에 이런 종목을 검색하게 되면 20% 하락을 얻게 되니까 이런 박스권을 돌파하더라도 너무 많이 떠서 쭉 내려오는 종목은 안 하겠다. 이런 종목은 하면 안 되겠죠. 요거는 안 하겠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요 조건을 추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영봉전 시가 등락률이 7% 이하, 일봉전에 시작해서 영봉전 시가 등락률이 7% 이하다. 요 조건입니다. 그래서 요 조건을 넣게 되면 무림 페이퍼가 빠지게 됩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되고, 그리고 영봉전 고가가 60봉 중 신고가여야 한다. 이런 조건입니다. 보시게 되면 검색을 해서 신고가, 그래서 가장 고가가 높아야 된다. 예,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은 지금 이 화면에서 보기에는 여기 좀 고가로 보이죠. 그래서 최소 이 부분보다는 커야 된다. 그래서 여기 이 부분 한 9%대 요때 검색이 되겠죠. 그래서 요 봉을 9% 이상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을 얻게 되는 그런 전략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부분들은 뭐 기본 조건들이니까요. 한번 추가하면서 설명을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다 끝났기 때문에 나머지 부가 옵션에 대한 종목들 설명드리니까요. 조건들이니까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건 다 지우고요. 일단 대상 변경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변경 하시면은 전체로 되어 있을 텐데 거래소 코스닥을 체크하시고요. 제외하는 종목, 관리 종목, 불성실 공시기업, ETF, 최저 유동성 종목을 체크합니다. 4개. 그리고 증거금 100%는 뺍니다. 환기 종목 스펙 체크하시고요. 우선주 거래 정지, 정리매매, ETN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조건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조건이죠. 기간 내 주가 변동폭, 기간 내 주가 변동폭 하면 바로 나옵니다. 기간 내 주가 변동폭 클릭하시게 되면 이 부분이 영봉전이 아니라 일봉전 20봉간 한 달치입니다. 그래서 최고 최저폭, 기본적으로 최고 최저폭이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 두 번째 거 클릭하시고 요것이 30% 이하입니다. 이하. 예, 30% 이하. 그래서 윗꼬리와 윗꼬리가 달렸겠죠. 뭔가의 봉이. 그리고 또 뭔가의 봉에서 아랫꼬리가 달린 부분, 그래서 윗꼬리와 아랫꼬리 여러가지 봉들이 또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을 수 있을 텐데 이 부분이 30% 이하여야 된다. 예, 이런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은 충족을 하였고요. 그래서 조건을 하게 되면 744개, 어마어마하게 많은 종목들이 나오네요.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일봉전 15% 이하인데요. 이거는 종가 변동폭입니다. 그러니까 윗꼬리 아랫꼬리는 다 빼고 일단 추가를 하고요. 검색을 해보면 예, 그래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종목들이 나오네요. 744개, 변동이 없습니다. 1번, 2번 and를 하였는데도 조건이 변동이 없네요. 엄청나게 많은 종목이 나왔습니다. 예, 최저 변동폭 13, 30%, 예, 20봉간 종가 변동폭 15%가 이렇게 많습니다. 예, 많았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만족을 하고요. 그리고 아까 갭 상승 한 부분은 빼자고 하셨죠. 그래서 주가 등락률, 주가 등락률입니다. 율에서 예, 일봉전 대비 영봉전 종가가 7% 이하, 너무 7% 이상 뜬 거는 거르겠다, 안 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검색을 하게 되면 예, 지금 많이 줄어들었네요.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예, 많이 C 조건이 의외로 많은 것을 걸러냈네요. 예, 근데 하나 뭐 틀렸죠. 영봉전 시가 대비입니다. 시가 대비 종가. 예, 시가 대비 종가입니다. 그리고 종가 대비 시가 등락률입니다. 종가 대비 시가 등락률. 종가 대비 시가 등락률. 예. 그리고 일봉전. 예. 그래야지 갭상승을 잡아낼 수 있습니다. 일봉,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봉전 예, 종가, 이거 끝났죠. 끝난 거 대비 영봉전 시가가 7% 이하, 이렇게 갭이 7% 이상 벌어지지 않는 걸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봉전 종가 대비 영봉전 시가, 이거 좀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정을 하고요. 하게 되면 예, 7% 이상이니까 이제 아까 전에 이런 거 거래하지 말자고 했죠. 이런 다 이런 거를 거래했으면 이제 엄청나게 손실이 날 종목들인데 요게 아니고 이하입니다. 수정 하게 되면 예, 뭐 변동폭이 없는 744개, 예, 많이 이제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조건 신고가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60봉전 신고가를 집어넣습니다. 여기 신고가 신고가 박스권을 돌파하는데 신고가 60봉, 이거 중요한 수치입니다. 60봉을 집어넣고요. 그러면 검색 하면 쭉 줄어듭니다. 예, 29개 60봉 신고가. 그러면 대략 박스권을 돌파하는 신고가 종목들이 보이게 될 겁니다. 예, 고가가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보이는데, 예, 보이는데 지금 이렇게 거래대금이 없는 것들이 너무 많으면 이런 것들은 거래하기가 쉽지 않겠죠. 거래하더라도 팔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래대금 조건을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거래대금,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거래대금을 하시면 되고요. 거래대금은 30억 이상으로 하겠습니다. 3하고 0 3개입니다. 30억. 그리고 9 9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0만원 빠지는 999조 1경입니다. 1경에서 100만원 빠지는 금액입니다. 예, 999조 하면 예, 14개가 나옵니다. 14개도 이제 보시게 되면 조금 이렇게 신고가지만 이렇게 좀 맥을 못 쓰는 종목들이 좀 나오죠. 예, 서울가스 같은 종목들. 예, 그래서 좀 MI텍 같은 것도 신고가까지만 좀 약하죠. 그래서 좀 강한 종목을 거래해야 되기 때문에 거래량을 추가합니다. 거래량은 신고 거래량을 추가합니다. 신고 거래량. 그래서 엔터를 누르게 되면요, 신고 거래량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걸 클릭하게 되면 이제 20봉 중 신고 거래량, 그래서 거래량을 신고 거래량 그래서 검색하게 되면 이제 7개가 나오는데요. 신고 거래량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영봉전 20봉 중 신고 거래량인데, 이게 이제 신고 거래량인데, 신고 거래량을 하게 되면 이게 좀 신고 거래량이 좀 늦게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전일에 거래량이 많게 되면 이 거래량을 다 잡아먹어야 오르기 때문에 좀 늦게 뜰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살짝 좀 OR 조건으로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치시면은 되고요. 거래량 중에서 쭉 내리시다 보면 거래량 비율 N봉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봉전 대비 1봉전 대비 영봉전이 200% 이상, 요거를 F와 G를 AND 조건으로, OR 조건으로 묶습니다. 예, OR 조건으로 묶습니다. 그래서 F와 G는 괄호를 묶어주고요. 예, 그러면 종목이 한 개 정도 더 추가가 되네요. 예, 그래도 아직 종목이 좀 많죠. 종목이 많습니다. 오늘 좀 많이 뜨네요. 그래서 여기서 조건 하나 추가합니다. 주가 등락률, 주가 등락률. 그래서 5% 이상, 일봉전 대비 영봉전 종가가 5% 이상인 것만 추가를 합니다. 그래서 검색을 하게 되면 8개였는데 변동이 없네요. 8개. 예, 이렇게 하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좀 검색이 평상시보다 좀 많이 됐는데요. 그래서 20봉 박스를 돌파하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윗꼬리 대 윗꼬리가 30% 20봉 내에서, 그리고 종가 대 종가는 15% 범위 내에 있는 종목들이 검색이 되게 되는 건데요. 지금 제가 일부러 여기 볼린저 밴드를 한번 추가, 볼린저 밴드 상단을 한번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는 거를 추가하셔도 됩니다. 추가하셔도 되는데 볼린저 밴드 상단을 추가하게 되면 약간 늦게 뜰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고가가 60봉 중 신고가 요 조건, 그게 이제 비슷할 수가 있는데요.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는 게 약간 늦게 뜰 수 있기 때문에 고가가 60봉 중 신고가 요 조건으로 대체를 한 겁니다. 이거 지금 보게 되면 요게 딱 나오네요. 지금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게 되면 늦게 뜨죠. 이 부분이 더 고가죠. 그래서 좀 더 아래에서 검색이 되게 되는 겁니다. 60봉 중 신고가가 더 아래에서 검색이 되기 때문에 이걸로 충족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더 이 내용을 조금씩 고치시면서 20봉 중 신고 거래량을 좀 고치실 수 있고, 이 내용 수치들을 조금씩 고치시면서 또 최적의 조건을 고치실 수가 있을 텐데, 신고가도 되고, 중요한 거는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검색식, 미래컴퍼니, 한농화성, WSI 뭐 이런 종목 보면 박스가 바로 보이죠. 이런 거를 이해하신 상태에서 매매하신다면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